쉬어 있습니다. 원래는 깨꼬리 같은 목소리였는데 지금은 허스키한 목소리가 지금은 언제든지 허스키한 목소리로 변화됐는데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서울, 경기도, 전북, 광주는 학생인권조례 통과됐는데 그렇게 많이 뭔가 되지 않았는데 경남은 7년 만에 그 네 군데가 통과된 이후 7년 만에 지금 됐거든요. 근데 학생인권조례, 경남 학생인권조례는 지금 19개월째 싸우고 있어요. 지금 징글징글 지긋지긋이란 단어가 생각날 만큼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우리가 집회를 진짜 한 200번은 넘게 한 것 같아요. 대형 집회를. 그래서 19개월 동안 우리 지금 이제 마지막 5월 달이 마지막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인권조례가 여러분 경남 거를 좀 잘 보셔야 될 거는 뭐냐면 옛날에는 우리가 몰랐기 때문에 통과되었다는 말씀 잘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그 네 군데는 몰랐기 때문에 통과됐는데 이제 7년 만에 다른 지역들 막 시도했는데 그냥 이렇게 뭐 한두 달 만에 어떻게 되었는데 경남은 19개월 동안 싸우고 있거든요. 다른 지역 시도를 하지 않았어요. 경남만 19개월. 그러니까 지금 전국에서 경남이 이겨라 하고 또 저쪽에서는 경남이 교육감 이겨라 이렇게 전쟁이 나 있습니다. 근데 왜 경남을 그들도 이기려고 그러고 우리도 19개월 동안 포기하지 않고 싸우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서울, 경기도, 전북, 광주랑 뭐가 다를까요, 경남이? 왜 경남을 꼭 지켜야 될까요? 그 이유는 이 저기 보이면 학칙, 학교 규정 이게 다른 지역은 권고예요, 권고. 그래, 좀 해주세요. 이 정도인데 우리 경남 뭐냐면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명령이라서 이게 다른 거예요. 권고와 명령이기 때문에 이거는 엄청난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지역은 없는데 우리처럼 경남처럼 학칙이나 그 다음에 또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되었다 하더라도 학생인권조례 통과되었다 하더라도 서울, 경기도 이런데 학칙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학생인권조례는 통과됐지만 학칙 자체가 보수적이고 윤리적이라면은 괜찮은데 경남은 자체는 뭐냐면 이거는 명령인데다가 학칙과 학교 규정을 다 바꾸라는 명령이 다 적혀져 있다는 것이 무서운 거예요. 그냥 권고해 해 하면 좋겠어가 아니라 자, 몇 월 며칠에 다 바꿔 이거예요. 그런데 이 학칙과 학교 규정을 바꾸는 거를 누가 하느냐면 2번 보시면 교육감이 표준안을 제시해라. 지금 경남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되지도 않았는데 작년 10월 달부터 모든 경남 지역에 저 교육감이 이미 표준안 같은 걸 다 내려보내서 학교마다 학교 규칙이 다 바뀌고 있어요. 지금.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되지도 않은데 학교 규칙 안에 뭐 화장하는 거, 뭐 두발 자유 이런 게 뭐 핸드폰 다 들어있어요. 성적 제한까지 다 들어있어요. 작년 10월 달부터 우린 그 전쟁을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아까 이 보칙에 보면은 51조에 이 조례에서 위임한 사항과 이 조례를 시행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은 교육 규칙으로 정한다. 그럼 교육 규칙은 누가 정하는 거죠? 자, 부칙에 보십시오. 부칙에 이렇게 딱 적혀져 있습니다. 다른 지역이 없는데 부칙에 이 조례는 공포한 날부터 3개월 후에 시행한다! 명령이에요. 그 다음에 학교의 장은 이 조례에 정한 사항을 반영하기 위하여 학칙 등 학교 규정을 이 조례 시행일로부터 6개월 안에 제정 또는 개정해야 된다라고 명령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학칙하고 학교 규정을 누가 정한 거야? 그러니까 정말 교장 선생님하고 좋은 선생님, 학교 운영위원회가 좋게 좋게 학교 규칙을 지키고 있으면 학생인권 조례가 통과됐다 하더라도 학칙 이거 학교 규정을 잘 우리가 하고 있으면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 경남은 학칙 학교 규정을 도대체 누가 만들까요? 그것이 관건이에요. 누가 만드냐. 자, 지금 보십시오. 지금 경남 학생인권조례는 조례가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 학생 노동인권조례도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요. 학생 자치도 들어가 있고요. 뭐 학생인권의회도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되면 이 모든 게 통과되는데, 그러면 학생 자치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데 이 학생 자치 활동을 할 수 있는 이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학생의 학급의 동아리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동아리. 동아리가 뭐냐? 이 동아리가 그럼 나도 동아리, 그 기독교 동아리 아니면 윤리적인 동아리, 우파적인 동아리를 할 수 있잖아요. 그게만 안 돼요, 안 돼. 왜? 동아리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인권과 민주주의 가치를 훼손하기 때문에 동아리 취소해버려요. 자기들 입맛에 맞는 동아리만 열성적으로 응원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근데 그거 아까 우리 육진경 선생님도 말했지만 그러면 그 동아리나 학생이 누가 하느냐? 자, 공부 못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공부 못해도 괜찮고 뭔가 이렇게 학생이 징계를 받았는데도 학생 자치활동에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지금 학생 자치활동에 장이 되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동아리를 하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그 아이들이 뭐 하냐면 학교 6-2 보십시오. 학교 운영 학칙 등에 대하여 의견을 개진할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학칙과 모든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거는 학생들밖에 없어요, 지금. 근데 또한 20조에 보면 학칙 등, 여기 경남에는 뭐 학칙 학교, 뭐 이런 거는 규정, 이건 모두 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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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든 다 학생들밖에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그러면 보면 학칙 등 학교 규정의 제정 또는 개정에 참여할 권리 20조에 보면 이거는 학생의 대표가 하죠. 그 다음에 또 3번에 보면 학교의 장민 학교 운영위원회는 학생 자치 활동 조직의 의견 제출권을 보장하여 학칙 등 학교 규정을 제정한다. 지금 여기는 이 학생들의 세상이에요. 진짜 학생들의 권리의 시대예요. 그 다음 21조 보면 정책 결정에 참여할 권리가 들어가 있어요.
정책 결정도 이 아이들이 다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22조에 학교 운영위원회에 참석할 권리. 아까 육진경 선생님 말죠. 학교 운영위원회는 분명히 교장 선생님들과 그다음에 부모님들 할 수 있는 건데 뭐예요? 학교 운영위원회에 참석할 권리를 가지고 그 의견을 다 자기들이 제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30조에 학교 인권보장위원회가 있어요. 이게 정말 또 무서운 거예요. 이거는 교육감이 만드는 거예요. 18명에서 22명. 근데 누가 들어가냐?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지만 국가인권위원회 추천하는 인권 관련 전문가가 한 명 들어가야 되고 인권단체 추천 전문가가 한 명 들어가야 되고 학생 6명이 들어가야 돼요. 자, 학생인권보장위원회는 교육감이 만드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32조 학생인권보장협의회는 교장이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마다 다 이게 생기는 거예요. 교육감이 만들고 학교마다도 다 이게 있고, 그런데 그 교육규칙에 있는 것들도 누가 하느냐? 학교 규칙에 의해서 만드는데 이 학교 규칙에 사실은 이게 수정안인데 그 안에는 엄청난 내용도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막 항의를 했더니만 그걸 뺐는데 그 교육 규칙을 정하는데 그 교육 규칙은 누가 정해요? 결국은 교육감하고 학생들을 정하니까 그게 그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33조 아시죠? 학생인권 옹호가 35조 학생인권센터, 36조 학생인권의회예요. 우리가 그렇게 많은 지금 그 어떤 사회적 그게 있었던 학생인권의회가 이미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 경남은 어떤 거냐면 교육감이 100명 이내로 구성하는데 학생인권의회는 교육감 100명인데 경남은 교육지청이 16군데예요. 그런데 교육지청마다 100명씩 할 수 있다고요. 그럼 1600명 생겨요. 학생의회가. 1600명 생기는데 100명당 20명은 교육감이 선정하는 소수자 학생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100명 중 20명은 소수 학생이 들어가고 16개 지역당 100명당 20명, 20명, 20명이 지금 학생인권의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경남은 학생들의 그들만의 리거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럼 이 학생들은 어떤 학칙을 어떤 규칙을 주장할까요? 과연 이렇게 많은, 아까 너무나 많은 학생들의 그런 그 어떤 그게 생기는데 그 학생들은 어떤 걸 생길까요? 아까 육진경 선생님 말씀하신데 육진경 선생님 제 생각 속에 들어갔다 나온 줄 알았어요. 계속 비슷한 말씀 하시길래 어떤 거냐면 제가 볼 때 이걸 볼 때 학생인권조례는 학생인권조례를 만든 사람들의 특정 이데올로기를 실현시키기 위한 강제성이 있는 법이다라는 거예요. 그냥 권고가 아니에요. 이건 법이라는 거예요. 강제성이 있는 법이라는 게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이 이데올로기는 어떤 이데올로기냐? 성정치, 성해방, 성이데올로기를 도구로 어린 학생들의 생각체계를 바꾸기 위한 성정치, 성혁명. 이 학생인권조례의 본이름 뭐냐면 인권 친화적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한 조례라가 원래 본 이름이에요. 그럼 이 학생인권조례는 뭐냐면 제가 바라보는 이것은 성정치 뭐냐면 출신국가, 출신민족, 언어 이게 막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또 보여야 될 건 뭐냐면 학업 성적 등을 이유로 차별받지 아니한다. 저게 아주 또 무서운 거예요. 저게 진짜 왜 저게 그냥 어떻게 들어간 게 아니에요. 다 이유가 있어서 저거 하나 때문에 엄청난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저걸 넣은 거예요. 15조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다른 데서는 다 들어있는데 우리 경남만 또 들어있는 게 뭐냐면 16조에 성인지. 원래는 성인권 교육이 들어가고 성평등 교육이 들어갔었는데 우리가 막 난리를 피니까 성인권 교육이랑 성평등을 빼버리고 성인지 교육과 성주류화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정말 또 하는 우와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16조 2번에 보면 성관계 경험이 있는 학생 있다는 이유로 학생 지도도 교육활동에서 편견을 나타내는 표현이나 행동을 하여서는 안 된다는 문구가 있잖아요. 저 문구가 세 번이나 바뀐 거예요. 성관계 경험이 있는 상황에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된다가요. 첫 번째고 우리 난리 쳤어요. 난리 쳤더니만 차별을 하서는 안 된다고 더 강화됐어요. 또 난리 쳤어요. 그랬더니만 저게 편견이라는 단어로 바뀌었어요. 자, 여러분, 자, 어떤 글자들이 그러니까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성인지, 성주류화, 성관계, 왜 성성성성성 이렇게 나올까요? 그냥 이 사람들이 한 게 아니라는 건 우리가 다 아시잖아요. 그럼 왜 성성성성거릴까? 앞으로 경남학생인권조례는 7년 만에 경남학생인권조례에서 성성성성이 더 많이 됐어요. 그러면 앞으로 경남학생인권조례 다음에 그 다음에 추진하는 그 어떤 지역은 더 많은 성성성성이 들어갈 거래요. 왜 성성성성을 넣을까? 여러분 이건 다 아시죠? 자, 정자와 난자가 만날 수 있도록 사랑으로 힘을 함께 볼까요? 저 옆에 저기는 여자와 남자의 성기가 합한 거예요. 자, 이게 뭐라고? 자, 이거를 딱 보시는 분은 알게요. 이거는 학생용 포르노예요. 학생용 포르노를 책에 딱 딱 하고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면 제가 포르노가 뭘까 찾아봤어요. 인간의 성적 행위를 노골적으로 묘사함으로 성욕을 자극하는 책, 영화, 사진, 그림 따위를 통틀어서 포르노래요. 그럼 저건 뭐예요? 저거는 학생용 포르노라는 거죠. 자, 저기 YBM 출판사 초등학교 6학년 보관서 보면 저 책 옆에 여자의 성기가 적나라하게 들어있어요. 그러면 저거를 애들이 그냥 어머 부끄러워 하고 안 볼까요? 아, 열심히 자기 혼자서 볼 거예요. 저게 뭐냐면 포르노지 않습니까? 왜 포르노지 저게 포르노가 아닙니까? 합법적으로 책에다 실어놓은 포르노입니다. 왜 포르노를 할까요? 왜 우리 아이들에게 포르노를 자꾸 강조할까요? 지금 이건 핀란드 초등학교 학교의 성교과서예요. 여기는 저기 옆에 배를 딱 누르면 으아, 아 이런 소리가 다 들리게끔 뭐 이렇게 쿠션하면 소리가 다 들리게끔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거 내가 오늘 저거 그냥 보통 때는 그랬는데 이번에 내가 유심히 봤어요. 아, 저 여자 왜 양말을 신고 있지? 왜 양말을 신고, 왜 저 백인 여자와 흑인 남자가 있지? 그리고 저 옆에 있는 그 저기 남자 둘이는 보면은 남자들이 한 남자는 얼굴에 여드름 자국이 다 있어요. 왜 여드름 자국을 왜 뒀을까요?
청소년 어리다는 거죠. 여드름. 그리고 저 한쪽 남자는 앞에 잘 안 보이겠지만 자기 성기를 잡고 있어요. 지금 자기 성기를 잡고 남자, 남자. 이게 초등학교 elementary로 돼 있어요. 그러면 primary라고 돼 있어요. Primary. 그러니까 초등학교 핀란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더 포르노예요. 이게 더 포르노예요. 어떤 게 더 포르노예요? 다 똑같은 포르노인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럼 이것을 볼 때 아이들이 묵상하겠죠. 야, 이거 왜 이러고 있을까? 저거 왜 그림을 이렇게 그렸지? 저 여자와 저 남자 눕지 않고 왜 앉아서 저럴까? 자, 저만 해도 이거 준비한다고 자세히 보게 되더라고요. 그럼 아이들은 소리 삑 누르면서 으아 으아 이런 소리 들으면서 얼마나 포르노가 그 환상 속에서 그럼 왜 이런 교육을 할까? 그 지금 제가 이거 아까 저기 출신 국가, 출신 언어, 뭐 민족 이거 자세히 보라고 했잖아요. 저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 왜 저거를 하느냐? 그리고 왜 핀란드에서는 그냥 여자 남자 이게 아니라 여자와 백인 여자와 흑인 남자, 그리고 왜 남자 남자, 그것도 나이 차이, 왜 이런 것을 했을까? 이 이유는 뭐냐면 제가 핀란드하고 스웨덴에서 살았어요. 20년 전에 살았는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 한 학생이 20살짜리 여자애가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 엄마가 지금 10번째까지 결혼했을 때는 그 아빠의 이름, 아빠를 다 10번째까지 세웠다. 그런데 지금은 몇십 번째인지 나는 모르겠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두 번째 아빠는 목매달아서 자살을 했다고 그 여자분이 저한테 말했어요. 20살짜리 여자애가. 그러니까 핀란드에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핀란드, 스웨덴은 어떠냐면 백인 여자가 있잖아요. 백인 여자가 있으면은 남편이 없어요. 그런데 애들은 뭐냐면 다 이슬람 흑인 애들이에요. 이슬람 흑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엄마는 백인인데 애들은 전부 다 머리 빠글빠글한 까만색 흑인 이슬람 애들이에요. 그럼 이 아이들 정체성이 뭐냐면은 내 아빠는 이슬람인데 내 아빠는 어디 있을까요? 이슬람에 대해서 굉장히 그리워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엄마랑 피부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그럼 이거 어떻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그 이슬람의 남자들은 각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자기는 돈이 없고 살 집이 없기 때문에 백인 여자들하고 동거를 해요. 그럼 씨를 뿌리죠. 그 다음에 그 남자하고 여자하고 같이 살면 되는데 그러지 않아요. 그 이슬람의 남자들은 씨를 뿌리고 다른 지역에 가서 또 씨를 뿌리고 또 다른 지역에 씨를 뿌려서 이게 한 집안에 정부가 되어주는, 정부가 공짜로 주는 집, 정부가 공짜로 주는 분유, 정부가 공짜로 교육을 해서 그 가정에는 여자는 그 엄마가 아니죠. 엄마는 가정을 돌보잖아요. 엄마는 남자만은 그리워해요. 그래서 수십 명의 남자를 바꿀 뿐이죠. 아이들은 엄마와 아빠가 갈 때마다 1년마다 여자와 남자가 바뀌는 그 가정 속에 들어갈 때, 그 가정 가운데 들어갈 때 한 번은 가니 아빠가 자살하고 이런 가정 가운데서 할 때 어떤 일이, 그러니까 일찍 성적인 것을 노출시켜서 아이들의 이 가정을 다 파괴하는 것. 이것에 엄청난 그 눈으로 보고, 사실 제가 스웨덴, 핀란드 돌아갈 때 정말 그 동성애자들 안 본 지역이 없어요. 다 20년 전에 다 동성애자. 그때 당시 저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앞으로는 지금 이렇게 됐죠. 근데 우리 이때까지만 해도 학생인권조례가 낙태가 통과가 안 됐을 때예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임신하죠. 출산하죠. 그럼 당연히 낙태의 권리를 당연히 주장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 생명에 대해서 분명히 다음 학생인권조례가 터진다면 낙태가 권리라고 분명히 들어갈 거라는 거죠. 이렇게 지금 보면 저 12주가 인간이 아닙니까? 10주가 인간이 아닙니까? 24주까지 말이 나왔는데 분명히 낙태에 대해서도 조직이다, 뭐 생명이 아니다 이러면서 학생인권조례는 아주 더 과감하게 이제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죠. 아까 우리 한유가님이 뇌구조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자, 그럼 왜 포르노 성중독을 일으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인가? 자, 보십시오. 저기 제일 앞쪽에 오른쪽 뇌, 여러분 열심히 쓰다듬어 주세요. 오른쪽 뇌는 전전두엽이 있어요. 전전두엽은 뭐냐면 양심, 그리고 윤리, 도덕에 대해서 인지하는 게 오른쪽 뇌 전전두엽이에요. 근데 저쪽에 녹색과 빨간 쪽 있죠. 저기는 쾌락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도파민이 막 분출되면 포르노, 술, 담배, 뭐 약 이렇게 하면 도파민이 막 분출돼서 도파민, 도파민 더 나와, 더 나와, 나는 도파민을 원한다 이러면서 저 쾌락 시스템이 더 강성해지면 우리가 양심과 윤리를 의식할 수 있는 전전두엽이 말라 죽어버려요. 그래서 우리 계속적으로 성적인, 어릴 때부터 성적인 것을 보고 포르노를 보고, 자, 그렇게 만들어서 우리의 뇌를 뇌 구조를 바뀌어버려서 윤리와 양심을 인식할 수 있는 이 전전두엽을 완전히 파괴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학생인권조례는 무엇인가? 어린 학생들에게 일찍 성에 눈뜨게 만들고 도파민을 쾌락 중추로 보내어 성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뇌구조로 만드는데 이 조례안은 차관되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자, 보십시오. 초등학생 여러분, 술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초등학생 여러분, 담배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 초등학생 성관계 돼요? 네! 인권입니다. 성관계 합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거를 아이들한테 성관계 많다라고 우리 전전두엽을 파괴하는 겁니다. 자, 흡연으로 인해 흡수되는 니코틴은 도파민을 활성화시켜서 쾌감을 느끼게 해주고, 마약을 통해 느끼는 환각이나 쾌락 등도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 및 활성시켜서 쾌감을 얻게 만들고, 어릴 때부터 일찍 성에 눈뜨게 만들어서 쾌락 중추가 도파민을 맺히게 만들어서 우리 전전두엽을 파괴하고, 그래서 이 세대의 도덕 불감증 법을 만드는 것이 경남 학생 인권조례라는 거. 앞으로 더 강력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또 다른 지역에는 없는 게 뭐냐면 경남에 있는 소수 학생의 권리 중에서 다른 것 다 말고 다문화 가정, 난민 가정, 성소수자 이거에 대해서 그 처지에 따라 요청되는 권리, 그 다음에 다문화 가정 중도 입국 가정에 대해서 문화적 정체성 형성을 위한 체험기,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 지금 김해가 있어요. 김해. 대한민국에서 세 번째로 이슬람이나 불법 체류자가 제일 많은 도시가 김해예요. 근데 이 김해에 김해 그 이제 저기 난민 가정이란 이것만 포커스하면 그 학생의 처지에 따라 요청되는 권리라는 게 뭐냐면 김해는 지금 이런 일이 납니다. 금요일마다 아이들이 그 이슬람 기도실을 간다고 금요일날 수업 시간 도중에 수업하는 도중에 애들이 벌떡 일어나서 우르르 가버립니다. 라마단 기도 시간대가 되면 기도 때가 되면 10일이고 15일이고 아이들이 학교로 오지 않고 다 학교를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김밥도 먹지 않습니다. 혹시 돼지기름 튕겼을까봐. 그리고 갑자기 수업 도중에 애가 일어나더니 자기 위에 겉옷을 벗어서 바닥에 깔고 알몸 웃통을 벗어서 알라에게 절하는 그런 일이 지금 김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김해에서 이 법이 통과되었을 때 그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과 불법 체류자들과 이슬람 사람들 이렇게 말하죠. 아, 우리 아이들이 지금 밥도 못 먹잖아요. 왜 할랄 식품을 안 줍니까? 할랄 식품을 주세요. 그 처지에 따라 요청되는 권리가 학생 인권조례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 처지에 따라 요청되는 권리 해주세요! 라고 하면 할랄식품, 네, 해드릴게요. 우리 돈 많아요. 학생 인권조례 돈 많이 많이 받았습니다. 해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할랄식품 되죠? 할랄식품 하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이 할랄식품 만들 수 없어요. 거기 이슬람이 알라한테 절하는 사람이 식품을 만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더 많은 이슬람 사람들이 꾸역꾸역 꾸역꾸역 저기 김해 지역에 모여되고 그 사람들이 모이면 모일수록 더 많은 커뮤니티가 형성되고, 자, 그러면 그 사람들이 우리 아이들이 금요일날 기도하러 벌떡 뛰어나가다가 차에 받치면 당신들 책임질 거예요. 자, 뭐라고 돼 있어요? 3조에 보면은 문화적 정체성 형성을 위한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그에 적합한 교육 환경 조성하라고 그랬잖아요. 자, 지금 우리에게 알라 기도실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자, 알라 기도실만 있으면 되나요? 그러면은 이맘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 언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요. 언어 할 때마다 통역자한테 주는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학교 자체에 이슬람 커뮤니티가 딱 생기게 돼 있어요. 진짜. 그리고 더 할 말이 있지만 우리 교수님께서 눈을 흘기면서 빨리 끝마쳐라 그래서, 자, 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지금 보십시오. 저 파키스탄, 지금 영국에서 일어난 파키스탄 사람들이 그 지역에 정말 조그만 커뮤니티에서 십몇 년, 13년 동안 그 수천 명의 여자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다 끌려가서 그루밍 당하는데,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할게요. 김해에서 실제적으로 제가 얘기 들었어요. 아까 제가 얘기한 것도 실제로 선생님께 들은 거예요. 또 이것도 뭐냐면 그 김해에 있는 비뇨기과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서 저한테 말해주시던 뭐냐면 지금 김해에 자기가 몇 년 전에 있었는데 김해 여고생들이 성병에 걸려서 많이 오는데 그 성병이 누구냐? 다 이슬람 남자들하고 성관계를 해서 3만 원을 돈을 주고 받기 위해서 이 여자아이들이 성관계를 하고 여고생들이 성병에 걸려서 온다는, 결국 그 치료비하고 약값이 3만 원 더 드는데 그 왜 하는지 모르겠다고 비뇨기과 선생님한테 직접 들었어요, 제가.
그런데 지금 그때만 하더라도 벌써 이슬람 남자들에게 그 커뮤니티에 여고생들이 자기 몸을 팔고 3만 원에 팔고요. 3만 원에 팔고 있는 이런 일이 있는데 지금 타루시라고 알고 있죠. 그 알라를 믿지 않는 여성은 성폭행해도 된다는 그 강간 게임. 저런 게임들이 저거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 김해 지역이 만약에 학생인권조례 이렇게 되면 그 지역 가운데 커뮤니티가 생기고 돈이 제공되고 교육이 제공되고 그 지역의 할랄 식품과 이 모든 것이 제공될 때 저런 일들이 안 일어난다고 누가 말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학생인권조례는 단순한 어떤 그냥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지역 전체를 엄청난 돈과 함께 되고 있습니다. 지금 경남 학생인권조례는 저 보이시죠? 지금 그 건물마다 창원뿐만 아닙니다. 양산, 통영 모든 교육지청마다 저 큰 플랜카드를 수십만 원 들여서 다 달아놨습니다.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되면 학교폭력이 예방된대요. 무슨 학교폭력이 예방됩니까? 저것을 하고 있고 지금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지금 학생인권조례 통과도 안 됐는데 이미 학교 규칙 거의 다 바꿨어요. 학교 규칙 다 바꿨고 우리 돈으로 물 쓰듯이 쓰면서 지금 우리를 당하고 이미 우리 지금 학부모 3명이 공청회 때 했다고 지금 고발장을 받았어요. 이미 고발장을 받았는데 학생인권조례 통과되면 여러분들 다 고발당할 거예요 라고 지금 그렇게 외치고 있거든요. 지금 이런 실정입니다. 우리 돈을 물 쓰듯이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뭐냐? 이제 끝이 할게요. 지금 저거는 뭐냐면 더불당 더불당 당사 앞에서 우리가 집회를 저거 했고요. 저 옆에 때는 공청회 때 지금 우리가 집회를 했고요. 우리는 집회하면 진짜 어마무시하게 집회를 합니다. 근데 수백 번 집회를 했습니다. 이거는 3만 명 모였던 집회를 2번 했고요. 그래서 학생인권조례 반대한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강력하고 저들도 강력합니다. 왜 강력하냐? 이 전쟁은 누가 지든지 엄청난 타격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가 이기든지 자기들이 이기고 우리 마음처럼 저기들도 이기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든 돈과 능력을 이용해서 모든 공무원에 의해서 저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정말 진짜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